아, 네, 안녕하세요. 귀농과 호두이야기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오월 십삼 일입니다. 아, 오늘은 제가 한 두 가지 정도 말씀드리려고 영상 촬영을 시작했고요. 어, 요즘 제가 영상 촬영을 못한 거는, 어, 오, 올해 같은 경우는 사월 중순에도 지금 중부지방에 눈이 와서, 어, 조금, 어, 추위 피해도 있었고, 어, 지난주 같은 경우에도 십 도 이하로 야간에 좀 떨어졌어요. 그러다 보니까 온도가 굉장히 지금 낮은 상태예요. 그래서 이제 온도에 의한 피해가 좀 있어서 이제 온도에 의한 피해 부분도 하나 설명드리고, 두 번째는, 어, 이제 탄저를 보통 이제 오늘이 오월 십삼 일인데 빠를 때는 전국적으로 남해, 남쪽 지역은 사월 이십일부터 탄저가 돌기 시작하는데, 올해 같은 경우는 온도가 지금 안 올라가다 보니까 탄저는 아직 안 돌아요. 근데 지금 방제는 좀 해야 될 것 같아서 일단 그거 안내 드릴 건데, 어, 지난 영상에 제가 수꽃이랑 암꽃 개화된 나무 보여드렸을 거예요. 지금 보시면 이제 수정이 된 것 같아요. 수정 상당히 많이 됐거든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도 있고 이쪽도 있고, 어, 많이 됐거든요. 지금요. 지금 이쪽도 다 돼 있고 여기도 지금 많이 돼 있고, 이쪽으로 가시면 지금 다닥다닥 많이 달렸는데, 요 한 나무에서 옆에, 아, 어제 제가 나무 지난번 영상에 보여드렸을 거예요. 지금 이렇게 수정이 지금 다 됐거든요. 이렇게 돼 있고, 어, 이쪽도 꽤 많이 돼 있어요. 저 위에도 있고 여기도 있고, 음, 여기도 저 위에는 제가, 어, 조금 확장을 해서 보여드려야 되는데, 이렇게 지금 이 정도 보여드리고, 아직 수꽃도 조금은 남아있네요. 지금 떨어져, 저기 보여드릴게요. 여기 지금 까맣게 되는 거 있죠? 조금 남아있는 거예요. 저 위에는 지금 아직 파란 것도 조금 있어요. 지금 축 늘어진 거 지금 영상에 지금 잘 안 보이는데 일단은 아주 미세하게 조금은 남아 있어요. 어, 지금 제가 두 가지 좀 설명드릴게요. 어, 간혹 요즘 냉해 피해가 오는 경우도 있어요. 그런데 저 같은 경우 냉해 피해가 심하게 온 건 아닌데, 지금 이것도 냉해로 보시면 되거든요. 지금 보시면 이쪽 잎은 그래도 조금 펴 있어요. 근데 보시면 이렇게 오므라드는 거 있어요. 지금 작은 잎 같은 경우도 여기 보시면 이렇게 오므라들어 있죠. 냉해 피해가 심하면은 저 오므라든 잎이 좀 검해져 있는 경우가 있어요. 그렇게 보시면 지금 냉해 피해라고 보시면 되고, 이쪽 지역도 며칠 전까지만 해도 십 도 이하로 떨어지다 보니까 잎이 확 온도가 올라가서 잎이 확 피지다가 지금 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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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수축된 거예요. 그렇게 해서 지금, 지금은 상당히 온도가 안 좋기 때문에 온도가 올라가지 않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어, 다른 과수들도 생산하는데 좀 많이 지금, 어, 영향이 있는 것 같아요. 호두도, 호두도 좀 영향이 있을 수 있는데 아마 대과종 만들기는 좀 올해는 좀 어렵겠죠. 지금 묘목도 지금, 지금 아직 지금 발아 작업하고 있는데 올해는, 어, 전국적으로 특묘가 거의 없을 것 같아요. 왜냐면 기본적으로 생육기간이 짧아요. 지금 지난달에 파종하신 분들은 거의 안 나올 거예요. 그 정도만 말씀드리고, 오늘 말씀드린 거 첫 번째 냉해 피해가 일부 있는데 그래도 냉해 피해가 있더라도 지금 온도가 올라가고 있으니까 다시 이제 나무는 이제 성장할 거예요. 두 번째, 지금 이제는 제가 어 뭐 이번 주 초부터 지금 아 영상을 지금 올려드려야지 올려드려야 했던 게 뭐냐면 오늘이 오월 십삼일이거든요. 이번 주 내에 적어도 방제 안 하신 분들은 한번 하셔야 돼요. 왜냐면 현재는 잎이 깨끗해요. 지금은 왜 온도가 안 올라갔으니까 탄저가 안 돌거든요. 해봐야 뭐 충 조금 있는 건데, 근데 지금 이번 주부터 이십육 도 찍는 부분이 있거든요. 그러게 되면 이제 탄저가 확 돌아요. 성장도 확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이제는 올해는 상당히 탄저 일 차 방제 시기, 일 차 발생 시기가 늦, 늦어지는 시기도 하지만 이제 발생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어, 올해는 이제 적어도 이번 주 정도부터는 방제를 하시는 게 추천드릴 거예요. 여기 보시면 수꽃 보이시죠? 이렇게 해서 오늘은 제가 냉해 피해 현상 나오는 걸 한번 보여드렸고, 두 번째는 이제는 이제는 요거 수꽃이거든요. 이제는 이제 수정된 거고, 이제는 일 차 방제 하셔야 된다는 거. 약 같은 경우는 제가 영상에 많이 올려놨어요. 이렇게 해서 오늘은 방제 시점 이제 들어왔다는 거 설명드렸고, 호두나무가 이십육 도 이상만 딱 찍으면 탄저도 많이 돌지만 성장도 이제 폭풍 성장해요. 그거만 인지하시고, 또 어, 전지전정에 대해서는 많이 이제 많이 설, 이제 질문하세요. 그러면 제가 설명드리는데, 이제 올해 중으로는 원리도 좀 설명드릴게요. 어떻게 어떤 식으로 해야 되는지를 한번 설명드릴 테니까. 그리고 또 올해 제가 제초제 가성비 엄청 좋은 것도 하나 쓰고 있어요. 그것도 한번 설명드릴 거니까. 어, 최근에는 제가 발화 작업하고 파종하려고 많이 바빠요 사실. 그래서 지금 영상 못 촬영하고 있는데, 조금 이제 시간 나기 시작하면 영상 올려드리고, 어, 작년까지 공개 안 해드린 것도 조금씩 해드릴게요. 오늘은 제, 어, 여기까지 영상 마무리하고요. 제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